운동하거나 일할 때 음악이나 유튜브 틀어놓는 분들 참 많으시죠? 그런데 주변 소리를 못 들으니 생각지도 못한 상황으로 깜짝 놀라는 일도 많아졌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골전도 이어폰입니다. 오늘은 골전도 이어폰 고르는 법과 추천 제품 탑5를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골전도 이어폰은 고막을 거치지 않고 뼈를 통해 귀 내부로 소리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외이도염 같은 귀 건강 문제와 주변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사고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 귀가 아프지 않은 것도 큰 장점이죠. 하지만 볼륨이 높으면 소리가 외부로 새어나간다는 점과 음질, 그 중에서도 저음역대가 일반 이어폰에 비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골전도 이어폰을 고를 때 체크할 사항 첫째는 착용 편의성입니다. 이렇게 머리에 고정시키는 형태인 만큼 변형이 자유롭고 가벼워야 합니다. 그래야 모자나 안경을 쓰고도 쓸 수 있고 흘러내리지 않고 편하게 오래 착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무선인 만큼 배터리 수명도 중요합니다. 사용시간이 길어야 자주 충전을 안 해줘도 되는데요. 여기에 충전 시간까지 빠르면 더욱 편리해집니다. 세 번째는 음질입니다. 골전도 이어폰은 고막을 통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음질이 좋지 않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음질 개선을 위한 기능이 추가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이나 현장 일을 위해서 구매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그런 만큼 빗물이나 땀으로부터 보호하는 방수 기능도 중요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숫자는 방진, 두 번째 숫자가 방수 성능을 보여주는 건데요. 마지막 숫자가 클수록 방수 성능이 좋은 겁니다. 최소한 방수 등급 IPX4 이상인지 확인하세요. 골전도 이어폰계의 애플, 기존 이름 애프터샥, 샥즈 이어폰입니다. 음질 개선 기술을 적용하여 음질 괜찮다고 평가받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선명한 중고음역대와 깊은 저음의 프리미엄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무엇보다도 샥즈 골전도 이어폰 중에서도 최상위 모델인데요. 컴팩트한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 또 접촉 부위는 실리콘으로 마감해서 착용감이 수준급입니다. 러닝, 라이딩처럼 다이나믹한 운동을 해도 떨어지거나 흔들리지 않고 착용한 것 같지 않은 편안함을 주죠. 운동하면서 안전하게 마음껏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완충하면 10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한데요. 충전하는 걸 잊고 있다가 급하게 쓰려는데 배터리가 없어서 난감할 때 있으시죠? 이 제품은 5분만 충전해도 1시간 30분을 쓸 수 있어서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중 소음 제거 마이크 장착으로 선명한 통화가 가능하고요. IPO5의 방수 등급으로 빗물이나 땀에도 끄떡없죠. 고급스러운 4가지 색상으로 취향에 맞게 고르세요. 이왕 살 거 아예 처음부터 좋은 거 사서 잘 쓰자 하신다면 비싸지만 후회 없을 이어폰입니다. 샥즈 골전도 이어폰은 아웃도어 운동 전용 이어폰으로 통합니다. 이 제품은 먼저 소개드린 오픈런 프로보다 저렴한 가격인데도 오히려 더 가벼운 무게 26g으로 안 낀 듯한 착용감과 방수 등급 역시 더 뛰어납니다. 방수 등급 IP67로 1m 깊이의 물에서 30분 동안 버틸 수 있는 성능입니다. 운동으로 땀에 젖었을 때 통으로 물세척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운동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모델을 더 많이 구매하기도 합니다. 견고한 티타늄 합금 소재와 인체공학적 디자인이 안정적으로 고정해줘서 동작이 큰 운동도 문제가 없죠.
골전도 이어폰을 음질 때문에 구매하지는 않잖아요. 저음은 다소 아쉬우나 중고음역대는 일반 이어폰보다 더 깨끗합니다. 연속 재생 8시간에 10분 충전으로 1시간 30분간 쓸 수 있습니다. 방수를 위한 자석식 충전 케이블이라 편리하기도 하지만 전용 케이블로만 충전이 가능해서 케이블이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합니다. 오픈런 프로와도 성능면에서 뒤처지지 않는 제품으로 성능 좋은 골전도 이어폰을 찾는데 20만원이 넘는 가격이 부담된다면 이 제품으로 선택하세요. 블루투스 스피커 이어폰, 사운드바 등 다양한 음향기기를 판매하는 국내 기업인 엠지텍의 제품입니다. 세계적 기업 퀄컴의 최고급형 오디오 코덱을 적용하여 음질을 높였습니다. 골전도 이어폰은 소리 전달 방식 때문에 진동이 느껴지는데요. 이 제품은 동기화 기술을 적용하여 진동으로 인한 피로감과 이질감을 최소화했죠. 티타늄 합금 소재 와이어로 머리의 크기나 모양에 맞춰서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고요. 움직여도 변형 없이 원래 상태로 돌아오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다소 투박한 모양이라는 점이 아쉽지만 연속 재생 11시간과 멀티 페어링 기능으로 인강이나 업무용으로도 활용도가 높아요. IPX6의 방수 등급까지 갖추어서 23년 골전도 이어폰 부문에서 1위를 여러 차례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샥즈 이어폰의 가격이 부담된다면 우수한 성능의 이 제품으로 선택하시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이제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볼까요? 브리츠 골전도 이어폰입니다. 소개드린 다른 제품과 달리 귀 뒤쪽으로 다른 기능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디자인이죠. 그렇다 보니 앞머리가 조금 크기는 하지만 무게 30g으로 가벼워서 착 붙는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골전도 이어폰이라 음질은 크게 기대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향기기 전문 브랜드에서 만든 만큼 이 정도면 괜찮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고감도 마이크를 적용해서 통화 품질도 우수하죠. 버튼식 컨트롤이라 잘못 눌리는 일이 적고 장갑을 빼거나 하지 않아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C타입 충전과 6시간 연속 재생을 지원합니다. 귀가 아파서 이어폰 바꾸려는 분이나 골전도 이어폰 처음 구매하시는 경우 가격 대비 괜찮은 성능과 부담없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선택해도 좋습니다. 마지막 이 제품은 가격을 넘어 최강의 방수 성능을 자랑합니다. IPX8 등급으로 물속에 장시간 침수되어도 보호가 되기 때문에 물놀이도 가능하죠. 방수를 위해 충전기 역시 자석이니 이 부분은 참고하세요. 또 게이밍 모드를 지원하는데요. 빠른 반응 속도로 영상과 소리 분리 현상을 최소화하여 게임을 몰입도 높게 즐길 수 있죠. 3개의 버튼만으로 간단하게 조작이 가능해서 사용이 더 편리합니다. 음질은 괜찮은 편이지만 통화 품질이 떨어진다는 평가가 있으니 통화보다는 음악이나 유튜브 듣는 용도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슬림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까지 우수한 방수 기능과 역동적인 움직임에도 떨어지지 않는 가성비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이어폰을 눈여겨보세요. 오늘은 골전도 이어폰 추천 제품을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아래 더보기 링크를 통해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